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시에 사는 친한 친구가 미끄러져서 다쳤다며 한의사가 접골목을 구해서 먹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친구인 제게 접골목을 구해달라고 도움을 청하네요. 그래서 안나의 뜰에 있는 접골목을 찾아 제가 나섭니다. 이곳은 칠백 고지이기 때문에 아직도 춥습니다. 때문에 장갑과 털신과 전동가위를 준비하여 친구를 위한 접골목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나무가 접골목입니다. 사람의 뼈처럼 생기기도 했는데요. 부러진 뼈를 붙인다고 하여 접골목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말의 오줌 냄새가 난다고 하여 말 오줌나무라고도 하지요. 오늘은 잘라서 포장한 접골목 나무를 친구를 위해 택배로 보내주고 요즘 팔다리가 아픈 저를 위해서도 남은 잔가지를 끓여서 먹어야겠습니다. 먹는 방법은요. 접골목 가지 삼십에서 사십 그램에 물 이 리터를 넣고 반쯤 졸여질 때까지 끓입니다. 말 오줌 냄새가 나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맛이 구수하니 좋습니다. 옥수수 차의 맛과 비슷하네요. 누군가를 위해 준비한 접골목 나무가 결국 저를 위한 차로 변신합니다. 감사합니다.